뭐해요? 비 맞고 있습니다. 비가 왜 이렇게 오는지 참 미치겠네요. 지금 6월 3일 어제 체리 첫 수확을 했습니다. 하도 비가 오는 바람에 이 체리 열과 체리가 터지는 게 많습니다. 지금 요건 자등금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큼직큼직한 큰 것들로만 이게 가운데가 다 갈라지고 있습니다. 네, 요거 같은 건 뭐냐 다 갈라졌고요. 어제 따는데도 따시는 분들이 힘이 안 난다고, 좋아서 따보면은 다 갈라져 있고, 예, 이렇게 비가 자주 오면은, 예, 체리 끝에 빗물이 고여 있어서 체리 끄트머리가 터집니다. 올해는 체리 씨알도 크고, 보통 9g, 예, 9g 이상, 뭐 큰 거는 10g도 나오고요. 작년 같은 경우는 냉해 때문에 고생을 했고, 예, 올해는 이놈의 비 때문에 체리 비가림, 예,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. 하늘만 믿고 있다가는, 예, 체리 농사가 어느 해는 잘 되고 어느 해는 또 못 따고 이렇게 들쑥날쑥 하면 안 되니까, 예, 뭐 품종별로 이거 뭐 비가 이렇게 오는데 뭐 강한 품종? 예, 없어요. 다 터졌습니다. 다. 요거는 5년생 조대과, 예, 조대과인데, 올해는 뭐 몇 개 달진 않았는데, 이것도 한번 살펴볼까요? 예. 이것도, 예, 비가 이렇게 오니까 터졌네요. 이것도. 그래서 그냥 농원 둘러보면서 그냥 비 맞고 있습니다. 비 맞고. 예, 그냥 비 맞고 걸어 다녀요.
그래도 여기 3단지 여기 체리밭은 어제 1차적으로 한번 훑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안심은 되긴 되는데, 네, 요거는 예, 자등금. 자등금인데, 예, 이것도 이 비에 예, 버텨내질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 나름대로 일기예보를 보고서 자담오일, 예, 자담오일이 식용유로 만드는 거니까 전착 역할을 해주기 위해서 자담오일을 두 번 뿌렸고요. 그리고 파라피스, 예, 파라핀 계열이죠. 38% 들어간 코팅제, 그것도 한번 뿌렸고요. 근데 막을 수가 없네요. 이렇게 비 오는데, 예, 막을 수가 없습니다. 요 품종은 6월 20일, 6월 20일 정도에 따는 품종인데, 이것 또한 지금 밑에가 다 갈라지고 있습니다. 다 갈라져, 다. 이거 뭐 다 어떻게 해, 이거. 다 따서 바닥에 그냥 버려야지 뭐. 이렇게 하는 데까지는, 예, 최선을 다 했습니다. 근데 뭐 이렇게 비 오는데 뭐 당연할 재간이 없네요. 예, 이것도 이거는 고사 수분수인데 올해 작년보다 알도 굵어지고 잘 됐는데, 예, 작황은 전년도에 비해서 좋습니다. 예, 이 비만 아니면 참 좋았을 텐데, 예, 저기 지붕 위에 보이시나, 예. 저 지붕 위에 소리 나는 거, 버드엑스? 예, 버드엑스.
초음파 조류 퇴치기 저것도 3대 설치했고요. 그렇게 효과가 없어 보이진 않아요. 느낌상 그런지 몰라도 새가 좀 덜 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예, 나름대로 만반의 준비를 했는데 예, 비가 변수가 될 줄 몰랐습니다. 뭐 지금까지 체리 농사를 지면서 5월 6월에 이 정도로 비 온 적을 제가 처음 봅니다. 이렇게 장마비처럼 이렇게 내리는 상황을 처음 봅니다. 작년에 비해서 예, 상품은 다 좋습니다. 상품이 다 좋은데 예, 이것도 뭐 다 따서 버려야 돼요. 바닥에 다 버려야지. 자, 야속? 야속하다. 잘 될만 하면 이러고 참. 예, 요거는 저희 농원에서 예, 제일 먼저 따는 예, 체리 품종인데 이름은 잘 모릅니다. 근데 약간 예, 보라색 빛이 나죠. 예, 약간 흑자색인데 가질이 엷어서 새가 제일 먼저 달려들고 예, 택배 판매가 조금 어렵습니다. 근데 뭐 맛은 그럭저럭 괜찮습니다. 예, 확실히 그 전에 체리 열매보다는 예, 크기가 상당히 크죠. 근데 다 이렇게 갈라졌으니 여기는 오늘 오전 한 10시 반, 예, 그때부터 비가 지금 계속 오고 있습니다. 뭔 일기예보가 틀리질 않네요. 요새는 비 온다라면 비가 오고 반장하는 거지. 네, 저 위에는 제가 또 홍수봉을 예, 5년차 예, 아유, 심어 놓은 게 있는데 아마 홍수봉도 많이 갈라졌을 거예요. 아마 어디 홍수봉도 이게 자등금 후속타로 나온 건데 한번 보겠습니다.
예, 일단 과질이 아주 단단합니다. 단단하고, 예, 깔 좋고. 근데 이거 역시, 예, 이렇게 갈라지고 있네요. 이것도 버려야 되고. 하나만, 아유, 예. 한 무게는 한 11g? 예, 11g 정도 나갈 것 같은데, 아, 이거 역시, 예, 다 갈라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, 맛있네요. 홍수봉 맛있네. <clears throat> 이거 체리 농사죠. 맨날 투자만 하고, 이제 또 비가림을 안 하면 체리 농사가 힘들 것 같네요. 비가림을 안 하면. 참, 체리 열매는 잘 달렸는데 이놈 비 때문에. 일단 저는 그래서 내일은 비가 안 온다니까 내일 체리 수확을 또 합니다. 이렇게 뭐 농사꾼님 농사진 거 버리진 못하니까 일단 따야 되겠죠. 따야 되겠죠. 예, 조대가 받고 홍수봉 받고, 예, 자등금 받고. 예, 얘도 열심히 버드엑스 설치한 거, 예, 열심히 제 할 일 하고 있습니다. 새 쫓느냐고. 새가 오는, 무리로 서식하는 데나 새가 오는 방향 쪽으로 한 30에서 40m 반경 이렇게 효과가 있다 그래서, 예, 한 대당 24만 5천원. 예, 저거 하나에 24만 5천원입니다. 그 세 대 사가지고 지붕에 두 개, 저쪽 산 쪽으로 해서 방향 틀어가지고 하나 이렇게 세 개 설치했고요. 가다 보니까 또 이게 있네요. 이거는 제가 만드는 팔랑개비.
또 뭐 크레졸, 예, 크레졸 농원 뺑 둘러, 예, 이렇게, 예, 냄새는 좀 심하게 나죠. 고라니 오지 말라고 설치해 놨고. 아, 올해는 예, 잘 될 것만 같았는데, 그죠? 만반의 준비도 다 하고. 야, 구구. 야, 비 온다고 안 나오냐? 나 비 맞고 있는데? 빨리 나와. 고, 가자. 나와, 인마. 참, 쟤들은 비 안 맞으려고 지들만 쏙 들어가 있네. 품종별로, 예, 이렇게 비 오는 데는 뭐 강한 품종? 예, 없어요. 비가림 해야 됩니다. 비가림. 비가림 안 하면, 예, 안 됩니다. 앞으로는 날씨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. 예, 여기는 제 블루베리 밭. 예, 여기 얼추 다 왔는데 여기가 이제 체리밭 끝입니다. 블루베리, 지금 블루베리는, 예, 지금 아직 새끼 손톱? 예, 새끼 손톱만 하고 이달 말, 6월 말 정도부터 수확하는 품종입니다. 요게, 예, 요게 타이톤, 예, 타이톤입니다. 타이톤. 예, 이것도 갈라지죠. 갈라지고 있는데 지금 무게는 한 10g, 11g? 예. 숙기는 한 6월 10일에서 15일 그 정도 했다는 품종인데, 아, 얘도 이 비에 못 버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농원을 쭉 둘러보고 있는데요. 그만 와야 되는데 비가. 저번에 비 오고 나서는 아침에 SS기로 그 빗물을 털어주느냐고 빈 후황을 돌려가지고 새벽에 빗물을 털어주기도 했었고, 예, 하는 데까진 해보고 있는데, 예, 이거는 레이니어인데 아직 뭐, 예, 새끼 손톱만 합니다.
이건 아직 어려서 아직, 예, 이거는 뭐 갈라질 리가 없네요. 이건 6월 25일 넘어섰다는, 예, 레이니어 품종. 예, 요 나무는 <clears throat> 많이 달렸죠? 어마어마하게 달렸죠? 잘 보이실려? 예. 작년에 많이 안 달렸던 나무인데 올해 무지하게 달렸습니다. 무지하게. 무지하게 달렸는데, 예, 비가 무지하게 오고 체리는 갈라져 불고, 예. 예, 그냥 비 올 때 농원을 그냥 한 바퀴 돌면서 주저리 주저리, 예, 떠들어 봤습니다. 이게 처음에 체리 농사가, 예, 좀 쉽더라고요. 예, 쉽게 생각했고, 근데 파고들면 파고들수록, 예, 점점 더, 예, 좀 어려운 점이 좀 있고요. 또 저희 24년 된 체리나무, 또 품종을 갱신해야 되는 문제가 또 있고, 예, 품종별로 워낙 장단점이 있어서, 예, 저 산까치 저거 저놈들, 쟤들은 체리를 통째로 따갑니다. 주둥아리에 물고 지나가다가 전봇대 위에서 뭐가 뚝 떨어지면 체리가 뚝 떨어져 가지고 가시! 예, 뭐 조심해야 될 게 많죠. 뭐 산까치, 참새, 직박구리, 참. 예. 그냥 대충 한 바퀴 둘러봤습니다. 대충. 뭐 그냥 지금이라도 비 그만 와라 뭐, 그죠? 그 생각뿐이 없는데, 뭐 요 독수리, 예, 독수리들은 뭐 다 하나씩 설치해 봤을 거예요. 근데 요 독수리 밑에서 그냥 참새가 노니까 예, 요것도 타이톤인데, 예, 어우, 굵기가 이게 어느 게 잘 보실래나? 예, 굵기가 상당히 굵습니다. 한 12g? 예, 지금 비교를 해보자면, 예, 이렇습니다. 제 엄지손톱 2배, 예, 12g 정도. 근데 짜잔, 가운데 갈라졌습니다. 버려! 야, 예. 예, 이렇게 풀도 다 깎아놨고요. 오시는 손님들. 올해 이 풀만 제가 4번 깎았습니다. 4번. 와, 예, 힘들죠. 십몇 년 동안 풀약을 안 치고 제초제를 안 치고 풀을 깎는다는 게, 예, 처음엔 제초제를 쳐볼까, 예, 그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10년이 넘어가면서 그냥 저하고의 약속이 됐죠. 제초제는 치지 않기로. 그래서 힘들어도, 예, 이렇게 깎고 있습니다. 또 비 오는 날 비 맞으면서 풀 깎으면 또 재밌기도 하고요. 스트레스 푸는 데는 또 완빵. 예, 저희 농원에서 제일 많이 달리는 4등급 체리나무인데, 예, 빨갛게 아주 보기는 좋습니다. 예, 여기서 따면 꽤 많이 따는 건데, 예, 올해는, 예, 버리는 게 많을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까지, 예, 갑산 체리마을에서 체리 농부의 넋두리였습니다. 예, 내일, 예, 새벽에 비가 그치면, 예, 다시 저 SS기 저걸 타고서 빗물을 한번, 예, 또 털어주고, 이왕 이렇게 된 거 해보는 데까진, 예, 해봐야 되겠죠. 예, 해봐야죠. 이제 모자에서 이제 빗물이 뚝뚝 떨어지네요.
어쨌든 저는 일부는 학교급식에 납품이 예정돼 있고, 그리고 그동안에 저희 단골 손님들 사가시는 분들, 또 농원에 직접 찾아오시는 분들 이렇게 직거래, 주로 직거래로 다 전량 팔고 있습니다. 아무튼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